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장을 자연스럽게 띄어 읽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문장을 자연스럽게 띄어 읽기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소화전 근처에는 주차하면 안 됩니다. 소방관은 불이 났을 때 소화전에 호스를 연결해서 물을 얻는답니다.
개는 혀로 더위를 식힙니다. 혀를 입 밖으로 쭉 내밀어 몸을 시원하게 만들지요.
기린은 혀로 얼굴에 붙은 벌레를 떼어냅니다. 귓속을 청소하기도 하지요. 개구리는 혀로 날아다니는 벌레를 잡아먹습니다.
불이 나면 모두의 안전을 위해 건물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문장을 자연스럽게 띄어 읽기에 대해서 배운다고 했습니다. 내용이 조금 길어요. 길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띄어서 읽어야 되겠죠. 띄어 읽기의 기본은 마침표하고 쉼표가 있는 곳에서 잠시 쉬는 겁니다. 어, 쉬는 표시를 이렇게 띄어읽기 표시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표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표시는 쐐기표라고 하고 두 개를 하면은 겹쐐기표라고 합니다. 글자가 조금 어려워요. 쐐기. 쐐기표, 겹쐐기표입니다. 어, 쉼표가 있으면 잠시 쉬는 거고 마침표가 있으면 조금 더 많이 쉬는 겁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마침표가 있는 곳에서 많이 쉬겠죠. 그런데 문단이 끝나거나 마지막에는 이 겹쐐기 표시를 하지 않아요. 오늘은 쐐기 표시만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쐐기표입니다. 문단의 마지막에는 줄이 이렇게 바뀔 경우에는 쐐기 표시를 하지 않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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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쐐기 표시를 하지 않겠습니다. 문단 안에 있는 마침표에는 쐐기 표시를 해야 되겠죠. 쉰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문장이 길어요. 문장이 길면 중간에 한 번쯤 쉬어줍니다. 대개는 주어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주어만 딱 떨어져서 예를 들어서 나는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할 때 나는 하고 쉬면은 아, 조금 어색하죠. 그래서 조금 더 읽고 쉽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문장이 있을 때 소화전 하고 쉬면은 뒤에는 한꺼번에 읽기도 조금 어색하지요. 그래서 어디에서 쉬냐 하면 소화전 근처에는 하고 쉽니다. 소화전 근처에는 주차하면 안 됩니다 하고 마침표가 있으니까 쉬어야겠죠. 소방관은 불이 났을 때 소화전의 호스를 연결해서 물을 얻는답니다. 지금 띄어읽기 표시를 하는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다시 일 번 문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화전 근처에는 주차하면 안 됩니다. 소방관은 불이 났을 때 소화전의 호스를 연결해서 물을 얻는답니다. 자, 이 번 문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마침표가 있으니까 쐐기 표시해야 되겠죠. 개는 혀로 더위를 식힙니다. 혀를 입 밖으로 쭉 내밀어 몸을 시원하게 만들지요. 다시 이 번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개는 혀로 더위를 식힙니다. 혀를 입 밖으로 쭉 내밀어 몸을 시원하게 만들지요. 기린은 혀로 얼굴에 붙은 벌레를 떼어냅니다. 귓속을 청소하기도 하지요. 자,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삼 번 문장입니다. 기린은 혀로 얼굴에 붙은 벌레를 떼어냅니다. 귓속을 청소하기도 하지요. 개구리는 혀로 날아다니는 벌레를 잡아먹습니다. 다시 사 번 읽어보겠습니다. 개구리는 혀로 날아다니는 벌레를 잡아먹습니다. 불이 나면 모두의 안전을 위해 건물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오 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불이 나면 모두의 안전을 위해 건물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오 번을 더 자연스럽게 읽어보겠습니다. 불이 나면 모두의 안전을 위해 건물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쐐기표에 주의하면서 글을 읽고 바르게 띄어 읽어보는 공부를 했습니다. 바르게 띄어 읽기, 자연스럽게 띄어 읽기 공부를 했습니다.